아, 글쎄, 어제 바다에서 낚시를 했거든요. 그런데 갑자기 커다란 배에 걸려서 배사람을 쿵땅쿵땅 하나 했는데 어느새 이집트에 도착한 거예요. 일단 차를 빌려 타고 집으로 향하는데 갑자기 파도에 떠내려가 를 떠보니까 한 마리 흰 토끼가 있지 뭐예요.
말도 안 되는 소리 좀 그만해! 그래서 숙제를 안 해온 이유가 뭐냔 말이야.
텔레비전 봤어요.
양심이 있으면 일주일에 한 번이라도 숙제를 해야지!
그렇게 화내도 눈 하나 꿈쩍 안 해요.
선생님은 너무 슬프고 적어도 유급당하는 일은 없도록 특별히 시간을 내서 보충까지 해준대. 넌 숙제도 안 해오고.
아, 이제 알았다. 제 미래가 너무 걱정돼서 화가 나신 거죠?
이거 네가 할 말이 아니야! 시오리, 너도 숙제 안 했지? 웃을 때가 아닌 것 같은데.
네!
약속은 꼭 지킨다. 검도소녀 시오리. 머리가 지끈거려.
<laughs> 수고했어.
그런데 시오리, 이제 보니까 넌 머리가 참 좋은 것 같은데 왜 공부를 안 하는 거야?
왜?
이해가 안 돼.
재미없으니까. 나가. 나는 꼭 하고 싶은 게 있거든. 그건 지금이 아니면 할 수 없어.
아, 검도 말이구나. 소문 들었어. 너 검도부 녀석들을 싹 쓸어버리고 챔피언 먹었다면서? 축하한다.
뭐? 아, 란 제발. 마치 내가 검도부를 정복한 것처럼 그렇게 말하지 말아줘. 대회에 나갈 선수를 뽑기 위해서 시합을 한 것뿐이란 말이야. 뭐 모든 부원들한테 이긴 사실이지만.
어쨌든 넌 명실상부한 호은한 고등학교 검도부 에이스야.
아?
어?
벌써 시간이 이렇게 됐네? 연습이고 뭐고 다 틀렸다.
기왕 이렇게 된 거 나랑 같이 시부야에 가자.
어? 아, 하지만
어쩌다 한 번인데 뭐 어때? 놀 논다. 이건 랄랄이의 철칙이야.
<laughs> 시부야에 진짜 오랜만에 왔다.
시오리 넌 검도부 활동만 하고 전혀 안 놀아보구나.
라는 시간 나면 놀기만 하지?
어쭈구리, 같이 보충받는 주제에 설교할 생각은 마세요.
<laughs>
근데 시오리, 검도가 그렇게 재밌냐?
응, 재밌어. 물론 처음엔 정말 힘들었어. 연습하기도 힘든데 무거운 호구까지 써야 하니까 말이야.
아야야야야야. <laughs> 와, 시오리의 어머니도 검도를 하셨구나.
오, 굉장하셨대. 어릴 때부터 대회마다 우승을 하셨고 고등학교 땐 전국 대회에서도 우승하셨대.
이겼다! 그럼 혹시 시오리 너도?
<laughs> 맞아. 사실은 내 목표도 그거야. 전국 대회 우승.
그래서 그렇게 열심히구나.
어, 그건 내 꿈이니까. 내가 원하는 꿈을 이루기 위해서 힘낼 거야. 연습이 아무리 힘들고 고달퍼도 말이야.
그 꿈 꼭 이루길 바래. 나야 응원밖에 해줄 게 없지만 말이야. <laughs>
그거면 됐어.
만약 이번 대회에서 우승하면 화끈하게 축하해줄게.
<laughs> 고마워.
그럼 이번엔 뭐 구경하러 갈까?
어?
와, 시오리는 이런 스타일을 좋아하는구나.
뭐? 아니야. 난 주로 교복이나 체육복만 입거든. 그래서 요즘 애들은 어떤 걸 입나 본 것뿐이란 말이야. 별로 관심 없어.
뭘 그렇게 부끄러워하냐? 맘에 들면 한번 입어봐.
뭐? 아, 됐어. 어차피 안 어울릴 텐데.
그냥 입어기만 하는 건데 뭐 어때? 그러지 말고 한번 입어봐.
아니야, 관둘래. 어차피 저렇게 여성스러운 옷은 나한테 안 어울릴 게 뻔해. 난 예쁘지 않으니까.
무슨 소리를 하는 거야? 시오리가 얼마나 예쁘고 멋진데.
그만해.
뭐야, 내 말을 못 믿겠냐? 좋아, 만약 네가 이번 전국대회에서 우승하면 내가 큰 맘 먹고 저 원피스를 너한테 선물할게.
뭐?
그 대신에 나한테 입은 모습을 꼭 보여주기다. 알았지?
하지만 네가 무슨 돈이 있다고. 됐어. 마음만으로도 충분해.
약속은 반드시 지킨다. 이건 날라리의 철칙이라고요.
싫어요. 왜 이래요?
어?
그러지 말고 우리랑 같이 놀자.
아, 싫어요. 이러지 마세요.
노래방 데려가 줄게, 노래방. 어, 야야, 괜찮냐? 어?
나 참 한심해서 못 봐주겠구만.
예?
자존심도 없냐? 싫다는 여자를 왜 잡아? 빨리 사라져. 너희 같은 쓰레기 때문에 이 시부야의 공기가 더러워진단 말이야.
쓰레기라고?
주리, 너 말 다 했어? 오늘이 네 제삿날인 줄 알아?
감히 이 란한테 도전을 하시겠다?
뭐가 어째? 말을 만들지 마!
덤벼! 어?
이 녀석이!
야, 나때!
연약한 여자를 남자 둘이서 괴롭히다니. 당신들 그러고도 사내라고 할 수 있어?
어디 보자! 하시지?
어?
제법인데 시오리, 내가 활약할 기회를 다 빼앗고.
아, 잘난 척 하려는 건 아니었는데.
거기에 감동해서 해보겠다는 마음을 먹었단 말이야?
하긴 나는 할 때는 확실히 하는 애니까. 하지만 경험이 없는데 괜찮을까?
그거 검도장인 시오리.
아다다다다다!
난이 아무리 만능 스포츠맨이라도.
준비가 너무 부족했어.
네, 아직 멀었다.
하! 아, 움직이기 힘들잖아. 무슨 옷이 이렇게 거추장스러운 거야. 어휴, 열받아. 맨주먹으로 하는 승부는 진짜 싫었는데 말이야.
<laughs> 그래도 란은 아주 잘하고 있는 거야. 어때? 검도부에 들어오지 않을래?
내가 무슨 대답을 할지 알면서 왜 그래?
농담이야. 내가 검도 대장이라면 란은 날라리 대장이니까. 란은 학교가 아니라 시부야에서 특별활동을 하잖아.
잘 알고 있구나. 난 말이야, 무술이 아니라 여다움을 갈고 닦는 거야.
정말 대네 시오리. 이란으로는 처음으로 전국 고교생 검도대회에 출전한 거라며?
우리도 응원하러 갈게. 란도 갈 거지?
물론이지. 약속인걸.
고마워. 어? 다카시 오빠!
어? 시오리, 열심히 연습하는 거 좋지만 너무 무리하지 마. 시합 전에 부상이라도 당하면 게 숲으로 돌아가니까.
알고 있어, 오빠.
알면 됐고, 집에서 보자.
시오리 오빠 말이야, 꽤 괜찮아 보이지 않냐?
란, 너 설마.
됐네요. 스포츠맨은 내 스타일이 아니라고.
그래도 다카시 선배 정말 멋지다. 전교 1등에다 농구부 에이스까지. 인기가 많은 건 당연한 거라고.
다녀왔습니다. 거짓말이죠? 아빠, 엄마, 오빠! 너무해. 한마디 상의도 없이 왜 갑자기?
아! 이야, 이건 아무리 생각해도 절묘한 타이밍이다. <laughs> 어?
저기 란, 혹시 그 소문 들었어?
소문? 무슨 소문 말이야?
그게 말이야, 시오리가 외국으로 이민 갈지도 모른대.
뭐야?
란.
시오리, 그 소문이 사실이야?
소문? 그래, 들었구나.
정말이냐고?
응, 사실이야.
그러면 언제 가는 건데?
대회 날. 다음 주 일요일이야. 대회가 끝나면 저녁 비행기로 것 같아. 그러니까 나 더 힘낼 거야. 대회에서 꼭 우승할 거라고. 란! 란.
하치, 하치야. 넌 이해할 수 있지? 내가 지금 얼마나 슬픈지.
란, 갑자기 왜 이러는 거야? 도대체 무슨 일이냐고. 이유를 말해야 알 거 아니야. 왜 이래?
다 지켰지?
어?
설마 네가 란한테 못되게 굴어서 저러는 건 아니지?
아니야, 아니야. 나도 란이 뭐 때문에 저러는지 도무지 I don't know라고. 우리말로 하면 여자 마음은 갈대다 이거지.
지금 상황에 갈대가 왜 나오는 거냐?
오케이?
무슨 일인지도 모르겠고 별로 관심도 없지만 보기 흉하니까 내려오는 게 어때?
오케이?
어?
와, 이제 좀 살겠네. 하치한테 푸념하다 보니까 갑자기 배가 고파지지 뭐야. 아, 이거 매번 얻어먹기만 해서 미안한데. Thank you.
그랬구나. 란의 친구가 외국에 나가는구나.
응?
외롭겠다.
하여튼 마음에 안 들어. 이민 간다면 간다고 말할 것이지. 시치미 뚝 떼고 있지 뭐야. 그런 게 무슨 친구냐고.
친구라서 알 수 없는 것도 있어.
나도 그 정도는 안 해요. 그래도 마음이 안 좋은 걸 어떡해. 이제 영영 못 만날 수도 있는데 난 아무것도 해줄 수가 없는걸. 어? 그렇지! 달랑 138엔. 좋아, 그렇다면 할 수 없지. 어서 오세요, 손님.
저기 치즈버거랑 감자 작은 걸로 주세요.
주문 확인하겠습니다. 치즈버거랑 작은 거 하나요.
아, 잠깐만요. 그냥 피시버거로 할까? 김치버거도 괜찮을 것 같고. 아니야. 역시 더블 치즈버거 세트가 좋겠다. 아니지, 이번엔 새우버거를 먹어볼까? 아, 아니야. 그냥 데리야끼 버거로. 아, 그렇지. 이번엔 불갈비 버거를 먹어봐야겠다.
그만 횡설수설하고 아무거나 먹으란 말이야, 이 쫌생아!
그렇다고 해고는 너무하잖아. 내가 잘못한 건 사실이지만 기다리는 손님들 생각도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아니야, 이런 걸로 기죽으면 안 되지. 여기서 포기할 수는 없어. 좋아! 어서 오세요, 손님.
조각 케이크 2개 주세요.
네, 조각 케이크요.
그리고 몽블랑 쿠키 3개랑 치즈 케이크 4조각, 볼링 타르트 2개도요.
아, 네네. 몽블랑 쿠키랑 치즈 케이크.
저 죄송하지만 좀 서둘러 주시겠어요?
아, 네. 기다리게 해서 죄송합니다. 아, 내 케이크 망가졌어! 조금 보기 안 좋으면 어때서? 뱃속으로 들어가면 똑같은데. 그래, 아직 포기 못해! 어서 오세요, 손님.
특제 곱빼기 하나.
네, 알겠습니다. 특제 곱빼기 하나요. 뭐야, 기껏 생각해서 듬뿍 떠더니.
그럼 오늘 수업은 이것으로 마치겠다. 아, 그리고 이제 곧 시험이니까. 란! 어디 가는 거냐? 보충 수업 받아야 되는 거 잊어버렸냐?
<laughs> 아, 죄송해요, 선생님. 꼭 가봐야 할 때가 있어서 말이죠. 한 번만 봐주세요.
저 녀석이 거기 서지 못해! 이 녀석! 떡볶이라!
요즘 란이 좀 이상하지 않니?
보통 이상한 게 아니야. 시부야에도 통 안 나가는 것 같더라고.
도대체 뭘 하고 다니는 거지?
자, 쌉니다, 싸요. 생선이 싸요.
이상하네. 시간이랑 장소를 확실히 가르쳐줬는데. 어?
안 돼. 전원을 꺼놨나 봐. 도대체 어떻게 된 거지? 라는 친구랑 한 약속은 꼭 지키는 앤데. 이제 곧 시합이 시작될 거야.
미유,
어?
어?
아야!
아, 시오리, 응원하러 왔어.
그런데 란은 아직 안 왔어?
아, 저기 그게 아무래도 좀 늦으려나 봐.
그랬구나. <laughs> 그럼 갈게.
힘내, 시오리.
응?
슬슬 시작할 시간인데. 지면 안 돼, 시오리. 어서 오세요, 손님.
시작!
허리 1점 시오리.
아, 네, 아이고.
이봐, 아르바이트생 서둘러.
아, 네.
힘내, 위험해.
너 빨리 좀 하라니까.
네.
빨리 좀 해 좀.
네.
드디어 결승전이야.
우와, 엄청 크다. 쟤 고등학생 맞아?
시작!
아,
아보에이 꿈뱅이야.
네.
시오리.
감사합니다.
뼈 빠지게 일해서 모은 돈을 다 써버렸네. 그래도 친구와의 약속은 꼭 지라. 이건 날라리의 자식이니까. 그나저나 저녁 비행기로 간다고 했었지? 여유 있어. 어? 어째 이런 일이! 전철 요금이 없잖아!
자전거 브레이크도 고쳤으니까 내일부턴 즐겁게 순찰해야지.
오빠, 자전거 좀 빌릴게.
너, 아니, 안 돼!
미안해. 나리타 공항에 꼭 가봐야 하거든. 그럼?
뭐? 아, 잠깐 기다려!
진짜 기다릴 시간 없어.
거기엔 전철을 가야지. 그 정도 돈을 빌려줄 수 있는데.
짜자자, 기다려라 시오리. 내가 지금 간다.
시오리 정말 괜찮겠니?
좀 외롭겠다.
그러고 보니까 결국 안 왔네. 란은 어떻게 된 거지?
작별 인사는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요즘 왠지 바쁜 것 같았어.
국제선 593기 편으로 뉴욕에 가실 손님은 탑승 준비를 해주십시오.
<coughs> 뭐야 이게? <coughs> 나쁜 녀석, 가다가 펑크를 알아. 이봐요, 공항까지 좀 태워줘요. 야, 이 란님을 안 태워주다니 시부야엔 발도 못 들여놓게 할 거야. 고마워요.
그럼 건강해야 돼.
어? 미우! 아야!
안녕!
잘 가.
어째 이런 일이!
란! 뭐하다 이제 왔어. 늦었잖아.
비행기는 이미 떠나버렸다고.
너무해. 조금만 더 기다려주지.
란.
몰랐어. 란이 그렇게까지 생각하는 줄은.
시오리.
어?
시오리!
란!
어?
공항까지 와줘.
이 목소린? <laughs> 내가 무슨 생각인 거야? 몸을 혹사했더니 이젠 환청까지 들리네.
란, 지금 도대체 무슨 소리를 하는 거야?
어? 어? 이건 다 시오리 잘못이야. 헷갈리게 말했으니까. 시오리가 아니라 시오리 오빠가 유학 가는 거라고 확실히 말했어야지.
잘못 알아들은 란이 잘못이지 뭐.
아깝다. 아르바이트해서 번 돈으로 내 옷이나 살걸.
안 돼. 먼저 약속한 건 란이잖아.
아, 저기, 얘들아.
어? 어? 와, 시오리 맞아?
이상하지 않아?
아니, 너무 잘 어울려.
<laughs> 정말? <laughs>
거봐, 내가 뭐랬어? 잘 어울릴 거라고 그랬지?
정말 고마워, 란.
약속은 지킨다. 이건 날라리의 철칙이니까. 좋아! 오늘은 시오리의 우승 기념으로 노래방 파티다. 좋았어!
내가 란 때문에 못 살아. 내 자전거를 또 부셔버리다니.